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세계 방위산업 시장, 특히 유럽 시장이 열리고 있습니다. 유럽 각국은 세계 평화의 중대한 위협으로 떠오른 러시아를 막기 위해 러시아보다 월등한 기술력을 지닌 미국산 무기 확보에 매달리고 있는데요. 미국 무기의 가격이 비싼 데다 주문도 많이 밀려있어 미국 무기의 호환성이 좋고 가성비도 뛰어난 한국 무기들이 덩달아 호기를 맞았습니다. 한반도의 험난한 지형과 국군의 검증을 받았다는 점 역시 한국 무기만의 무시할 수 없는 장점입니다. 이른바 K방산의 기회가 열린 것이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자주포인 K9을 한국은 물론 유럽 각국과 인도, 호주, 이집트 등에 공급해왔습니다. 최근에는 장갑차인 K21을 들고 글로벌 장갑차 시장도 노리고 있는데요. 기존에 예상치 못한 변수들이 등장하면서 골머리를 앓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독일이라는 방산대국을 잠에서 깨어버린 것이죠. 세계 2차 대전 당시 유럽을 거의 제패할 뻔했던 독일은 패전 후 피해국들의 눈치를 보느라 군사지출을 제한해왔습니다. 하지만 러시아라는 공공의 적이 등장하면서 유럽에서 독일 역할론이 대두됐고 결국 독일이 재무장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정밀기계와 금속, 자동차의 강점을 지닌 나라답게 독일 방산업계는 총기와 전차 분야에서 독보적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과거 독일 전차공단의 저력을 지금까지 이어가고 있습니다. 대표 방산기업으로는 명품 전차 레오파드 시리즈로 알려진 라인메탈이 있습니다. 독일군 현대화에 발맞춰 약 56조 원 규모의 프로젝트를 독일 정부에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독일 정부는 앞으로 GDP의 2%를 국방비에 책정하기로 했고 이와 별도로 독일군 현대화에 133조 원을 투입한다고 합니다. 이는 그동안 내수시장 없이 버텨온 독일 방산기업의 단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 시장에 한국 기업이 진출할 수 있는 거 아니냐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독일은 세계 4위 경제대국으로 미국 무기 대신 한국 무기를 선택할 메리트가 없고 또 자국산 전차와 장갑차, 자주포를 보유해 그동안 내수시장 부재를 겪어온 비싼 가격과 사후 관리의 어려움이라는 핸디캡을 털어내고 한국 방산기업의 입지까지 위협할 것이라는 우려도 나옵니다. 이미 해외 시장에서 우리 기업이 독일 기업과 격돌하기도 했는데요. 바로 호주 보병 전투 차량 사업입니다. 최종 후보 선정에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만든 AS-21 Redback과 독일 라인메탈의 링스가 격돌했는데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Redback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기존 K21 장갑차 기술을 바탕으로 만든 호주형 보병 전투 차량입니다. 호주 정부의 요구 조건을 최대한 반영해 넉넉한 탑승 공간과 방어력, 능동 방어 시스템을 갖췄으며 성능 평가에서도 압도적 모습을 보여주면서 한국 방산업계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는데요. 하지만 호주 총선 결과 새로 집권한 호주 노동당은 상반기로 예정됐던 최종 선정을 9월로 미루고는 사업 제안서부터 다시 제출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사업 규모도 재검토한다고 합니다. 여기에 경쟁자인 독일 라인메탈이 링스 가격을 30% 인하하는 초강수까지 두면서 업계에서는 정부 차원의 통큰 거래가 없다면 Redback이 최종 선정될 가능성은 높지 않다고 봅니다.
글로벌 장갑차 시장에는 러시아와 미국, 독일 외에도 이스라엘과 스웨덴, 영국 등이 발을 담그고 있는데요. 산악형, 혹한형 무기를 원하는 나라가 아니면 한국보다는 유럽 선진국 무기를 선호해 판로를 뚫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Redback 사업을 따낸 뒤 그 개발 및 사업 경험을 미국과 유럽, 나아가 전 세계 시장 공략에 활용한다는 그림을 그렸는데요. 이와 같은 계획이 1단계부터 흔들리는 것이죠. 필리핀 경전차 사업에서 K21 105 경전차를 출품했다가 훨씬 비싼 이스라엘 무기에 밀리는 설움을 맛보기도 했습니다. 특히 독일의 앞마당인 유럽 시장을 개척하려면 선진국인 호주 시장에서 실적을 만드는 것이 중요할 수 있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K방산의 위상을 한층 높일 만한 딜을 해낼 수 있을까요? 아니면 기지개를 펴는 독일 방산에 치여 고배를 마시게 될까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Redback의 선전을 기원해봅니다.